안녕하세요. 재명이형TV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재명 대표와 정청래 최고위원은 윤석열 정권의 역사의식이 집단적으로 마비됐다고 비판했는데요.
윤석열 정권이 일본의 사죄와 반성은 뒷전으로 둔 채 조공 보따리부터 챙기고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굴욕, 굴종 뿐입니다. 대통령 방일 일정이 시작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지소미아 백기투항, 또 원전 오염수 백지수표 상납, 이런 온통 양보, 양보, 양보 소식만 들려오고 있습니다. 국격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일본의 비웃음 소리가 귓전에 들리는 것 같습니다.
외국만 나가면 욕설외교 등 외교 참사 대형 사고를 친 윤석열 대통령. 남의 나라 국가가 연주될 때 남의 나라를 존중하는 뜻에서 가슴에 손을 얹는다고 했는데 과연 일장기 앞에서도 존경의 뜻으로 가슴에 손을 얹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또 대통령 대신 센터에 서서 또 하나의 대통령 놀이를 하는지 또 지켜보겠습니다.
강제동원 피해자를 제물 삼아서 한미일 군사동맹의 단초를 마련하려 한다면 국민 저항이라는 판도라 상자를 여는 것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군대가 혹여 일본 자위대의 지휘를 받는 이런 망국적 굴욕을 우리 국민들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의 치욕은 결코 없어야 합니다. 국민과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짓는 길을 또 탄핵당한 정권이 걸었던 길을 답습하지 말기를 경고합니다.